이번 편은 일해회 본사의 정체와 약점을 분석해보는 영상입니다. 외모지상주의에서는 일해회라는 사 대 크루가 있었는데 그 일해회는 빅딜과 호스텔처럼 한 개의 그룹이 아닌 여러 개의 계열사로 나누어 일해회라는 조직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먼저 처음 나온 사 계열사는 인터넷 방송 엠씨엔이었고 삼 계열사는 중국의 비비가 운영하는 클럽과 호텔, 이 계열사는 일본의 카지노 럭키를 그대로 한국 사업에 확장시킨 외국인 카지노였으며 일 계열사는 더그림 성형외과와 제약사였습니다. 이렇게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뭐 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해회는 표면만 번지르르 숨겨왔을 뿐 속은 온갖 불법적인 행동들을 조직적으로 움직여서 돈을 벌고 있었죠. 하지만 이 계열사들은 종건잡기 편에서 모든 병력들을 동원하여 종건을 잡는데 힘을 사용했지만 초토화가 되어 거의 빈집 상태인 계열사가 됐으며 유진은 결국 일해회 본사라는 카드를 꺼내게 됩니다. 그렇게 일해회 본사 언급은 이도규와의 이야기에서 첫 언급이 나왔으며 유진은 믿어도 좋다, 정말 재수없는 인간들이지만 실력은 확실하다 라는 말을 하게 됐죠. 이 말을 통해 본사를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본사들의 병력들은 유진, 즉 헤드의 수장을 잘 따르지 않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믿을 수 있을 만한 실력에 백호인력소의 이사진들까지 계산을 맞출 정도의 조직이라면 일에서 오 개월사의 수익들을 모두 합쳐도 본사가 더 벌 수 있다는 언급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일 개월사보다 더 강력하고 막강한 세력들이 본사에 있다는 소리일 수도 있겠죠. 다만 그 정도의 강함이라면 분명 일 개월사의 넘버원보다 강할 것이고 넘버원은 비록 중구의 개입과 전투 지능이 없다는 점에서 마이너스로 퇴장했지만 본사의 병력들은 실험적으로 강해진 인물은 아닐 것이며 넘버원급보다 더 강한 실력이라면 메이저 왕급 이상의 실력자들이라 얼라이드의 이진성, 박형석, 바스코와 전력이 비슷한 유성, 박만덕으로는 본사와 비비지도 못하는 실력이라 유진을 우습게 생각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 회사의 본사라면 가장 믿고 신뢰해야 되는 곳이지만 유진의 언급으로는 정말 하고 싶지 않은 일이 하나씩은 있어서 여태까지 본인이 정말 죽을 수도 있는 일에 본사를 사용하지 않았던 언급이 이유로 나왔죠. 이 정도의 이유라면 어쩌면 일해의 회장 유진은 오히려 본사 조직원들에게 무늬만 회장일 뿐 실질적으로 본사의 힘을 쓰는 인물일 확률도 있으며 이 속에서 마지막 최동수의 열 명의 천재 중 한 명이 나올 수도 있거나 유성, 종건과 중구, 최동수에 이은 마지막 브이브이아이피가 본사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보통 마지막 브이브이아이피는 박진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아직까지 그가 일해의 브이브이아이피라는 사실이 확실하게 나오지 않았으며 그저 그의 약통에 블랙 배지가 붙어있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유진의 스마트워치에도 블랙 배지가 붙어있고 비비가 들고 다니는 가방이나 샤오룽의 반지에서도 그런 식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그저 일해의 마크로서 붙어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도 제일 강력한 조직들로 예상하는 본사에 브이브이아이피가 없으면 아쉽겠죠. 그래서 만약 브이브이아이피가 있다면 그 인물이 바로 유진이 싫어하는 이유일 것이며 배신한 서성은마저 다시 기회를 줬던 의외의 의리를 가진 유진과 킥킥거리는 류에이 또한 유진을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하게 만들 정도였음에도 본사의 병력들이 유진을 불신하는 것을 봤을 때 어쩌면 본사 에피소드는 유진과 본사의 병력들과 내분이 일어날 확률도 어느 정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본사의 인원들로 예상하는 인물들이 있는데 에피소드의 흐름상 본사 에피소드는 앞서 말한 유진에 관련된 불신과 내분, 그 속에서 호스텔의 장현이 왕호춘에 대한 비밀을 캐기 위한 떡밥들 속 각청호와 팽진양을 잡아간 인물들이 있는데 평소와는 다른 캐릭터 디자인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며 그는 마치 누군가에게 보고를 하는 것처럼 유진과 이지훈이 직접 바라보고 있는 위치에서 우정과 함께 일해의 약점을 가로채고 각팽듀오에게 누명을 씌우는 모습으로 나왔죠. 그리고 다음화에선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또 다른 디자인의 캐릭터가 나옵니다. 보통 엑스트라의 디자인은 같은 표정의 머리 스타일만 바뀌는데 장현과 안현성도 학교를 가지 않는 시점에 교복을 입고 온 학생이 장현에게 접근을 했죠. 이런 부분들을 보고 뭐 그냥 에피소드를 위한 캐릭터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순 있지만 과거 일 회의 편이 진행될 때 보통 흘러가는 스토리는 어느 정도 디자인이 된 캐릭터를 떡밥으로 뿌리고 그 캐릭터가 주인공 일행과 어떻게든 만나는 부분들이 나오게 됩니다. 심지어 여성인 캐릭터 인물이 없어지자 바로 김 부장이 각팽듀오를 장현에게 언급하는 모습, 어쩌면 그들은 본사와 연관되어 있는 인물일 수도 있으며 훗날 장현이 일해의 약점을 캐려고 하는 모습을 지켜본 걸 수도 있겠죠. 다만 장현이 캐내려고 하는 일해의 약점은 그동안 언급한 번 없다가 종건잡기 후반에 갑자기 들어간 설정과 본사 역시 원래는 유진의 학교가 본사인 줄 알았으나 유진의 언급으로는 회사 같은 어떤 건물이 배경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심지어 그의 약점은 최동수가 가지고 있다가 이지훈이 신문지에 감싸진 네모난 상자를 건네주면서 어쩌면 그 일해의 증거물을 가져간 인물은 이지훈과 내통을 하고 있기에 전달 후에 그가 유진에게 건네준 게 아닐까 싶죠. 분명 이지훈이라면 현재 형석에게도 가스라이팅을 하듯 말로는 안 한다고 했지만 이용하려고 약점에 떡밥이 밝혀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본사에 나올 법한 인물들은 최동수가 죽기 직전 만나고 있던 병킴이 소속한 언론 혹은 법조계 집단이거나 아직까지도 굿즈가 나오고 있는 열 명의 천재 중 한 명인 코우지가 등장할 가능성도 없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죠. 열 명의 천재 떡밥은 폐기된 줄 알았으나 병킴이 등장함으로써 그들의 떡밥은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 회의 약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개인적인 생각은 유진의 학교폭력 피해 사실이 있던 사진 혹은 박만덕이 유진을 지키기 위해 아니면 유진이 박만덕을 지키기 위해 저질렀던 범죄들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진이 학폭폭력을 당했다는 사실은 수납장에 있던 낙서들로 확정이 됐으며 박만덕의 태도 역시 유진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희생할 각오로 친구 이상인 절대적인 신뢰와 우정을 가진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다만 유진의 과거 학폭 사실들이 불법 행위를 저질렀던 일해에게 타격이 있을지는 의문이며 만덕이 유진을 위해 저질렀다고 한들 일해의 약점이 될 수 있을지도 예상이 안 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가님이 유튜브에서 그가 흑인이라고 밝혔던 언급으로 그의 과거에 관련된 비밀이 일해의 약점으로 숨겨져 있는 게 아닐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과연 일해의 본사의 정체와 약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